안녕하세요. 박주민 프로바둑기사입니다. 오늘은 유단자분들도 쉽게 놓치는 기본 수법 사활을 정확하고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오늘 문제는 여기 이 백돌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여기 이 돌과 연결을 시키는 게 포인트입니다. 네, 이 돌을 연결시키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수법은 젖히는 수이지요. 그런데 여기를 찌르고 넘어갈 때 끊고 잇고 뻗게 되면은 이 백돌은 연결은 했지만 또 끊기게 돼가지고 살 수가 없게 됩니다. 네, 이건 안 되게 되고요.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수법은 여기를 느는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늘게 되면은 여기를 이렇게 가만히 막게 되죠. 넘어가려고 해봤자 자충이 걸려서 이 석점이 잡혀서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. 네, 여기서 지금 좋은 수가 있는데요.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여기를 뛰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. 네, 이 수는 유명한 맥점이기도 한데요. 여기를 이렇게 뻗게 되면은 이때 밑으로 건너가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찌르면은 연결하고 여기 두면은 또 연결해서 일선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모양이 되죠. 네, 이 모양의 포인트는 일선으로 이렇게 뛰는 수인데요. 이게 붙여봤자 또 이렇게 끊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건데요. 만약에 백이 이렇게 뒀으면은 이때는 여기 끊기게 되는데, 네, 실전과 아까 그 모양은 여기 뒀을 때 붙이면 이렇게 잡히게 되죠. 네, 이게 이 한 칸 뜀의 효력입니다. 네, 이게 좋은 수이고요. 네, 이 일선 뜀은 자주 나오는 수법은 아니고요. 네, 가끔씩 저도 그렇게 자주 쓰는 수법은 아닌데 한 번씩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알아두시면은 좋은 수법이라고 생각이 돼서 알려드렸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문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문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 문제는 여기 이 백돌을, 흑돌을 공략하는 문제인데요. 네, 여기서는 재미있는 수가 숨어 있습니다. 일단 여기 흑돌을 차단하겠다고 여기를 끊게 되면은 여기 막아주면 안 돼요. 막아줄 때 그냥 이으면은 여기 살게 되는데요.
여기 맞게 되면 여기 치중을 가요. 치중을 가면은 여기 따내야겠죠? 그때 끊어버리면 이 네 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흑은 여기서 여기 두 집을 내버립니다. 두 집을 내면은 이렇게 살아버리죠. 이때 백의 좋은 수는 뭐냐면 여기를 먼저 치중을 갑니다. 그러면은 흑도 여기를 넘어가야겠죠. 일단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를 가만히 끊어버리면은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을 텐데 그때 여기 먹여칩니다. 먹여칠 때 따내면은 이게는 다시 잡히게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. 그때 이렇게 네 점을 잡은 형태가 되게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 모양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치중 가고 넘어갈 때 먹여치고 끊어도 되고요. 그냥 끊어도 되는데 그거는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. 네, 이렇게 먹여쳐 놓고 이렇게 끊어서 네 점을 잡는 게 포인트였습니다. 네, 지금 간단하게 두 문제 정도 한번 알아봤는데요. 사실 이 부분적인 수읽기라는 것이 보고 나면은 쉽지만 당장에서는 실전에서는 안 보이거나 이럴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문제 두 문제 같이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 기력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한번 같이 기량 연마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문제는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네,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